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도 우리 계속해서 우리 주변에서 흔히 사용하는 영어들을 단어가 어떤 단어로 됐는지 보고 실제로 영어에서는 어떤 말로 우리 발음하는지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자로 시작하는 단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열심히 공부해 주십시오. 자, 오늘은 좀 어, 중요한 내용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은 요번 시간을 위해서 또 잘 한번 이해해 주십시오. 자, 에이유는 요거는 아우 소리도 나고 요, 서, 요 소리가 오 소리도 나거든요. 자, 그래서 에이유는 오 소리 난다는 거 우리 한번 어, 보고요. 어, 많이 납니다, 요거. 자, 그 다음에 에스씨하고 에스씨가 같죠? 자, 같은데 에스씨, 에스씨 같은데 C자 다음에 요거 에이, 오, 유 모음이 오면은요, 요게 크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스크라고 해요. 스크. 근데 E나 I나 Y자가 오면은 요거는 스 소리가 나요. 요것도 시옷이고 요것도 시옷 소리 납니다. 그래서 그냥 시옷 하나로 소리 낼 수도 있고 발음이 쌍시옷으로 나는 경우도 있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외웠나 하면은 우리 이렇게 외웠죠. C자가 O, A, U 뒤에가 있을 때, 그럴 때 읽으면은 코, 카, 컵 되죠. O, 아, 어. 우리 한글 발음으로 하면은 그래서 코카컵, 코카컵, 우리 코카콜라 컵이라고 어, 연, 어, 생각해 주시면은 빨리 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카콜라 컵 할 때, 코카 할, 컵 할 때 C자는 키읔자 소리가 나고, 근데 요것도 에 소리고, 요거는 E 소리고, 요거는 I라고 했는데, 요것도 E죠. E. 영어에서 E자고, 요거는 소리가 E고, 요 발음이 E고, 요것도 E 소리도 나고 I도 소리 나죠. 그래서 요거 전부 다 E자 소리입니다. 그죠? E 소리도 나는데 요것만 E로 하고 요거는 세, 에 소리로 세, 시 사이, 세 시 사이, 세 시 사이라고 외우면은 이렇게 시옷자 소리 난다는 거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됐죠? 세 시 사이, 요거 시옷자 소리가, 어, C자가 시옷자 소리 나는 거.
자, 그 다음에 에스씨는 코, 카, 컵 할 때 키읔자 소리 나는데 에스씨에이치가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 씨에이치도 크 소리죠. 그래서 똑같이 스크라고 소리하면 돼요. 스크. 요것도 스크, 요것도 스크고요. 에스씨 다음에 자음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 뒤에다가 자음이 오는 경우, 그럴 때도 요거 자체는 크 소리 납니다. 공부해 보면서 합시다. 자, 오늘은, 오늘은 코카컵 세시 사이 꼭 외워 두십시오. 코, 카, 컵, 세, 시, 사이. 됐죠? 네, 볼까요? 자, 우리 어, 음식 요리할 때 샐러드 같은 거 만들고 거기다가 소스 뿌린다 그러죠. 소스 하는 말이 이게 양념인데 우리 조미료, 한국말로 또 맛난이라고도 하는데, 자, 소스를 합니다. 소스. 소스 할 때 에스에이유 할 때 요게 에이유가 오 소리 나요. 그래서 소 되고요. 소하고 씨이는요, 요거 스입니다. 우리 세시 할 때요, 세자죠. 세. 요 발음 소리 나면 세잖아요. 그래서 시자 소리 납니다. 그래서 씨이는 보통 또 스가 나요. 맨 뒤에 올 때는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소스인데 우리 한글과 영어가 같습니다. 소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소스가 영어에도 소스인데 요 소리를 좀 길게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소스가 되는데, 그래서 오자를 제가 열어놨습니다. 소스. 짧게 소스 하지 말고 길게 소스, 소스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우리가 아무리 반찬 어, 양념 맛있게 했다 하더라도 제 최고로 맛있는 것은 배고플 때죠. 배고플 때는 밥하고 그냥 김치하고만 있어도 맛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Hunger is the best sauce. Hunger is the best sauce. 그래서 배고픔이 가장 최고의 양념이다, 소스다, 반찬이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거 어, 외국인들하고 만났을 때 어, 뭐 이거 차린 거 없지만 많이 드십시오 라고 표현하면서 help yourself 하는데 어, 뭐 맛있, 맛있게 먹는 거는 hunger is the best sauce 라고 하면은 어, 이해 잘 하실 겁니다. 배고픔이 최고의 반찬이다. 자, 소스 됐죠? 소스라는 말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다음 볼까요? 두 번째, 우리 어떤 연극이나 그 영화나 그런 거 보면은 우리가 스케일이 크다. 그 다음에 야, 저 사람은 스케일이 좀 작다. 이런 얘기들 하죠. 스케일, 규모라는 뜻입니다. 스케일, 그죠? 그래서 규모라는 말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저울 있죠. 저울도 우리 그 스케일이라 하고요. 그 다음에 생선의 비늘도 우리가 스케일이라 합니다. 자, 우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은 저울이나 비늘이라는 말로 영어 할 때는 잘 안 합니다. 그죠? 자, 근데 우리가 규모가 크다, 규모가 작다 이럴 때 스케일 크다, 스케일 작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스케일 해볼까요? 스 소리에, 자, 코, 카 할 때 카죠. 자, 그래서 요거 키읔자 소리고요. 자, 요 맨 뒤에 이인데 자음 앞에 있는 모음은요, 요자가 A자죠. 그래서 A 소리 납니다. 그래서 스, K 에다가 리을이니까 스케일 되죠. 스케일. 맨 뒤에는 소리가 안 나요, 요거는. 자, 그래서 스케일이라 됐는데 제가 밑에 두 자 더 써놨습니다. 이런 표현들 알아두십시오. 대규모, 큰 스케일 가는 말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요거 large scale이라 합니다. Large scale. Large scale. 작은 스케일은 small scale 하고 하는데 대규모로 하면은 on a large scale, 소규모로 하면은 on a small scale 이라는 것도 하나 있다는 걸 알아주십시오. 대규모, 소규모, 스케일. 자, 그 다음에 우리 저 목에, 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스카프를 많이 하시죠. 어, 저도 스카프를 주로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 자, 우리 목도리입니다. 스카프, 그죠? 자, 스카프 볼까요? 스, 코카 할 때 카죠. 에이알도 R 소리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카에다가 F입니다. F 소리, F. 그래서 스카프, 스카프라는 말. 우리 한글이 보통 우리 사용하는 스카프나 영어 스카프가 같은데, 우리 한글은 그냥 스카프 해서 피읍 발음을 하는데 P 소리죠. 스카프 하지 말고 요 프를 F 소리, F 하십시오. 스카프, 스카프. 아시겠죠? 잘 안 되면 그냥 스카프 하셔도 됩니다. 자, 스카프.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그 연극에 혹은 영화에 그 다음에 어떤 무대에 그 장면이 참 인상 깊었다. 그럴 때 그 씬이 참 멋졌어. 그 어떤 어, 그, 어, 그 비 오는 때에 그 하는 어떤 그런 씬이 참 멋있었다. 이렇게 해요. 그걸 장면이죠.
당신이 그 영화에서 최고의 씬은, the best scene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최고의 장면은 뭡니까? 할 때 그 장면이 scene입니다. scene. 자, S, 시읒에 시읒도 시읒이죠. 요거 세, 시 사이, 세, 시 사이, 세죠, 세. 그러니까 시읒자 소리 납니다. 그래서 C 소리에 요거 E 소리 납니다. C에다가 니은이니까 scene 되죠. scene. scene이라고 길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scene, scene. 됐죠? E는 소리가 없고요. 그래서 scene 할 때도 있고 scene 쌍시읒으로 발음해도 됩니다. scene, scene. 자, scene 시읒자 소리를 제가 하나 더 이어놨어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과학 할 때 science라 그러죠. science 할 때 이거 시읒이잖아요. 에스씨, 에스씨 다음에 I잖아요. 세, 시 사이 할 때 C죠. 그래서 science 할 때 과학, 요것도 시읒자 소, 소리 났다는 거 아시고. 자, 요거 스크라고 할 때가 있다 그랬는데, 자, 코카컵 할 때는 크 소리 난다 그랬죠? 조금 더 올려서 볼게요. 코카컵 할 때는 코죠, 코. 그래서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라고 하는 거, 우리 스코틀랜드라는 나라죠. 그 다음에 우리 저 보통 스카치 위스키, 스카치 위스키라고 위스키 종류의 하나 분류해서 말합니다. 그죠? 스카치 위스키. 그 스카치 하는 말이 스코틀랜드에서 만든 스코틀랜드산의 위스키를 우리가 스카치 위스키라 한다는 것도 참고로 외워두십시오. 자, 스코틀랜드 할 때는 스크, 스크, 스, 요거는 싸, 그죠? 싸, 씬 장면. 자, 또 한 번 나옵니다. 스크. 자, 씨에이치는 크 소리 난다 그랬죠? 그래서 스크라고 읽으면 됩니다. 스크. 스크에다가 에, 스케줄이네요. 요 D 발음에, D 발음의 U는 dew라는 발음인데, dew가 ju 발음으로 우리가 보통 납니다. 요걸 줄이라는 거 알아두십시오. 근데 우리 보통 스케줄 하면은 예정표, 일정표라 그러죠. 스케줄인데 요 U 발음이 요게 U입니다. 그래서 스케줄로 발음을 해 주십시오. 스케줄. 요게 D U L E 한꺼번에 외워두십시오. 줄이라고요. D가 여기서는 G, G 소리로 발음 납니다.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잘 안 외워두셔도 됩니다. 그냥 스케줄. 어, 오늘 어, 오전에 스케줄 어떻게 됩니까? 오늘 내일 스케줄 어떻게 되냐? 약속 잡을 때 우리 자기 스케줄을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스케줄을 하는 말, 일정표, 예정이라는 뜻입니다. 스케줄 그대로 외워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스크 또 나오죠. 자, 좀 더 올릴까요? 자, 스쿨버스, 통학버스죠. 자, 요거 school입니다. 그죠? 그래서 school, school bus. School 할 때 스크죠. O는 우 소리가 나고요. 우 길게 납니다. School, school bus. 스쿨버스, 통학버스입니다. 스쿨버스는 통학버스. 똑같습니다. 스쿨버스. 자, 그 다음에 우리 점수 할 때 스코어 어떻게 되노? 이렇게 얘기 묻습니다. 스코어 지금 어때? 스코어라는 말이 점수죠. 점수. 득점했는 것이 언, 어떻게 되느냐. 자, 스코어라 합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시읒에다가 코카컵 할 때 코죠. 그래서 스크라고 발음하시고 요 자체가 요게 코입니다. 코. 요, 요 발음이요. 요까지만 하면 코죠. 코. 코 소리가 나고 요 오알이 어 소리입니다. A, E, I, O, U에다가 R자를 이렇게 쓰면은 이 모두 다가 어 소리 난다고 그랬어요. 어, 요 있죠. 그래서 요까지는 코고 요 뒤에가 요게 어 됩니다. 어. 그래서 코 되는데 코 할 때 요 이자는 씁니다. 자, 코라는 단어가 있어요. 영어에. 영어에 코라는 말이 있는데 영화 제목도 우리 코라는 영화를 제가 인상 깊게 봤습니다. 코어라는 건데 그 중심부입니다. 핵심. 그 다음에 지구의 중심 핵을 우리가 코어라 하기도 하고 과일의 속 중간을 우리가 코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구의 중심 핵이라고 이렇게 잘 알아두시면 되겠죠. 코어, 핵심이라는 건데 요게 코어입니다. 자, 근데 앞에 스가 붙었어요. 그래서 스코어 되는데, 자, 요게 코어가 되고요. 코어, 요 두 개가 어 됩니다. 어. 그래서 코어, 스코어, 득점. 됐죠? 스코어. 자, 보이십니까? 스카우트, 스카우트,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옛날에 하셨죠? 자, 우리 소년단이라는 얘기인데, 소년단, 그죠? 소년단원은 보이스카우트, 여자 소녀단원은 우리 걸스카우트라 하죠. 우리 손자, 손녀들, 자녀들, 우리 요거 옛날에 시켰죠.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자, 스카우트인데, 여기입니다. 두 번째, 소년, 소녀 단원으로 활약하다 할 때가 우리가 보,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하고 하는데, 우리, 어, 스포츠의 유망주 선수들을 어떤, 어, 프로 구단에서 스카우트에 가죠. 그 스카우트라는 말도 되고, 연예인의, 연예인, 연예계에 있어서 어느 기획사에서 그 가수가 노래 좀 한다 해서 자, 좀 훈련시키면 잘하겠다 시켜서 스카우트해서 훈련시켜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스포츠나 연예계 신인을 찾는 사람도 그것들 스카우트라고 하는데요. 자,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까요? 스, 자, 요거 코카컵이제 코죠. 자, 요거 근데 오유가 있으면은 아우도 소리 납니다. 아우로 낳는 거죠. 우리 스카우트 공부하니까. 스, 카, 우, 트. 트는 영어에서 의를 그냥 넣어줍니다. 그래서 스카우트 같습니다. 스카우트라는 소리는 영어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어 소리나 같습니다. 스카우트. 요걸 기억하십시오. 보이 스카우트, 걸 스카우트. 소년 단원, 소녀 단원. 자, 그 다음에 우리 신문을 오려 가지고 이래 붙여 놓는 것들 스크랩 한다 그러죠. 어, 우리 어, 자기가 중요한 어떤 어, 파트를 잘라 가지고 이제 모아두는 것들, 그죠? 스크랩. 혹은 뭐 애들 사진들 모아서 이렇게 다 사진 모아둔 거, 신문이나 잡지 오려낸 것, 그 한 조각을 보통 스크랩이라 그러는데, 자, 스크 한번 볼까요? 스 왜 크냐 하면 요게 자음이죠. 자음이 오면은 스크라고 읽어주십시오. 스크에다가 자, 요거 에로 읽어보십시오. 그나마 리을의 에의 피읍이죠. 랩인데, 자, 요거 랩 쓸게요. 요렇게 해서 받침 피읍 랩이죠. 자, 요거 랩이라는 말인데 우리 한글의 받침 피읍은 비읍으로 보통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읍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글에서도 우리가 요거 비읍 받침 있는 사람은 P자를 쓴다는 거 꼭 알아두십시오. 물론 영어에는 비읍도 있어요. 비읍도 있지만은, 자, P는 우리 한글의 비읍입니다. 비읍. 됐죠? 받침이 비읍을 P로 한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스크랩, 신문 잡지 오려낸 것을 스크랩이라 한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자동차 이래 옆에 긁혔는 걸 스크래치 났다 그러잖아요. 좀 어, 신경이 쓰이죠. 긁힌 자국을 스크래치라 합니다. 자, 스크래치 한번 볼까요? 스, 크인데 자음이니까 크죠. 스크르죠. 스크르에다가 요거 에 소리 하면은 스크레. 자, 씨에이치는 치 소리인데 T자가 있어도 요게 치 소리 납니다. 같이 연결해줘요. 그래서 스크래치.
치, 스크래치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씨알은 크르죠. 크르. 씨엘은 클르. 그래서 클르, 크르. 클르, 크르의 크르 소리 났다는 거 알아두시고, 스크르, 스크래치, 스크래치, 긁힌 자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스크린, 영화에 우리 영사막, 영화 비출 때, 그, 어, 앞에 그 자막을, 자, 저 앞에 비추는 그 철을 스크린이라 그러죠. 지금 이거 제가 비추는 거는 이거는, 어, 어, 화이트보드인데 화이트보드에 제가 바로 쏘았습니다. 영사기를 바로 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제가 이제 쓸 수가 있겠죠. 그 영사망이나 컴퓨터의 화면을 우리가 보통 스크린이라 합니다. 그냥, 어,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스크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스크, 스크에다가 르, 스크르죠. 스크르, 이는 이 소리 길게 내십시오. 그래서 스크리에다가 니은이니까 스크린, 스크린, 영사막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이제 음, 우리가 야구 시즌이 됐다. 축구 프로 시즌, 게임하는 시즌이 됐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뭐 어, 개나리 시즌도 되고 벚꽃 시즌이란 말도 되고, 그죠? 자, 그래서 시즌이라는 말이 계절입니다. 계절, 사계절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라는 말이 시즌이라고 보통 이렇게 우리 쓰고 있어요. 근데 시즌이 이렇게 됩니다. S E A S O N인데 요거만 보면 sea 하면은 바다입니다. 바다. 요 이에이가 이 길게 소리 납니다. 요 이자죠. 요 자를 길게 낸다는 거예요. C. 자, 자, 에스오엔은 요게 아들이라고 할 때 son입니다. son. son 할 때 이게 어 소리 나, 나는데, 자, 요거 S는 시옷도 되고 지읒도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계절할 때 시즌 하지 시즌이라고 안 하잖아요. 시즌입니다. 그죠? 그래서 즈 소리에 요 니은 받침에서 즌 소리 나는데 어를 요걸 발음 안 하고 있어요. 우리가 발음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발음을 하면은 시즌 돼요. 시즌, 시즌 됐죠? 계절은 시즌, 시즌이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우리 집을 어, 촌에나 아니면 제주 같은 제주도에 집을 하나 더 마련하는 게 있죠. 그걸 우리가 세컨드 하우스라 그러죠. 세컨드 하우스. 뭐 농막이라는 것도 됩니다. 농막에 에, 하는 것도 하나의 집으로 더 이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작은 농막이지만 세컨드 하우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세컨드 하는 말이 두 번째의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의. 자, 세죠. 세. 자, 코카코 할 때 코죠. 세. 요거 코로 하지 말고요. 컨, 어 소리를 하십시오. 아까 sun 할 때 sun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컨, 자, 드 소리입니다. 그래서 세, 컨, 드, 세컨드, 세컨드, 두 번째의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집, 세컨드 house, 세컨드 house. 자, 오늘 공부했던 내용 다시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합시다. 자, 요거 한 번 더 보고 꼭 외워 주십시오. 자, 요거 에스씨, 스크, 스카, 코, 컵, 코, 카, 컵, 코, 카, 컵. 됐죠? 코, 카, 컵, 코, 카, 컵, 세시 사이, 세시 사이, 세시 사이. 됐죠? 그 다음에 스크, 스크. 요거는 스 소리, 코카컵. 자, 소스, 양념, 소스. C는 스 소리, 소스. Hunger is the best sauce. 배고픔이 최고의 반찬이다. 시장이 반찬이다. 시장이 반찬이다 하는 말이 여기에 Hunger is the best sauce라 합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 규모, 규모, 스케일, 저울도 되고 비늘도 된다는 거. 생선의 비늘도 됩니다. 무게 재는 저울도 되고요. 규모로 우리가 보통 많이 쓰입니다. 스케일, 스케일, 스케일. 자, large scale, 큰 규모, small scale, 작은 규모가 됩니다. 자, 목도리, 스카프, 스카프, 스카, 카프, C, C A R 하면 자동차죠. 카, 카 앞에 스, 스카, 스카프, 프만 우리 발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스카프. 자, 그 다음에 장면, 씬이라 하는데 씬 하셔도 되고 발음은 S 한 번만 해도 됩니다. 씬, 씬, 됐죠? 씬, S C E N E까지 꼭 써주십시오. 자, 에스씨가 시읒자 소리 나는 거. Science, 과학, science, 과학. 자, 그 다음에 스크 소리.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죠. 스코틀랜드를 스코틀랜드. 그 다음에 스카치 위스키. 스코틀랜드산 위스키를 스카치 위스키라 합니다. 자, 예정표, 일정, 스케줄, 스케줄 할 때 디유엘이 그대로 외워주십시오. 줄, 스케줄이라고 안 하고 줄이라고 합니다. 주 소리로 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 스쿨버스, 통학버스죠. School, school bus, school bus, 스크. 자, 그 다음에 득점, 점수, 스코어라 합니다. 점수, 스코어, 스, 코, 어, 그죠? 어. 자, core. Core라는 말은 지구의 중심 핵도 core라고 합니다. 스코어. 자, 그 다음에 스카우트. 우리 스포츠 연예계 신인을 찾는 사람도 스카우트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소년 소녀 단원으로 활약하다 가는 스카우트. 보이 스카우트, 걸 스카우트, 스카우, cow. 요 오유는 아우 소리도 나고, 요게 우 소리도 나죠. 요자 소리에 우 소리, 그지? 그래서 you, 당신은 갈 때 와이 오 유입니다. 그 다음에 어린 갈 때 young이라 그러죠. Y O, Y O U N G 할 때는 요때, 그때 요거는 어 소리가 나요. 그래서 어도 되고, 우도 되고, 아우도 됩니다. 스카우트. 스크랩. 신문 잡지 오려낸 것, 스크, 랩. 랩 할 때 요거 받침 피읍자는 한글 피읍으로 씁니다. 스크랩이라는 거, 오려낸 것, 스크랩. 긁힌 자국, 스크래치라 그러죠. 스크르. 자음이 오면은요, 자음이 오면은 크 소리 납니다. 클르크르, 클르크르, 클르, 크르. 됐죠? L자는 리을 두 번 합니다. R은 한 번만 해요. 클르, 크르, 크르, 스크르, 스크래치, 치, 요거만 치도 되는데 T 있어도 치 소리 납니다. 치, 스크래치. 스크린, 영사막, 그 다음에 컴퓨터 화면. 스크, 자음 있으면 크죠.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시즌, 계절. Sea, 바다라고 그랬죠. Sea, season이라고 해야 됩니다. 요 진 하는 말이 zon이라고 발음 납니다. 시즌, season을 season. 자, 두 번째 집, 세컨드 house. 세, con, 세컨드, 세컨드 두 번째의 뜻입니다. 세컨드 하우스. 네. 오늘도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실버 영어대학교와 함께 영어 공부하세요. 국민 모두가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영대 수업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어, 기초하시는 분들 많이 이걸로 공부해 주시고, 조금 수준이 올라가신 분들은 삼 학년 거, 사 학년 거 지금 어, 올려놓은 것들을 보십시오. 어, 곧 삼 학년, 사 학년 거 또 새로운 거 올리기 때문에 지금 여태까지 했는 것들 잘 해주시고요. 자, 항상 실버 인생이 행복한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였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